공시생 슬럼프 극복 방법 3가지. 추석 연휴가 끝나고 연휴 기간 동안 공부를 했든 안 했든 여러 가지 슬럼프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슬럼프를 슬기롭게 극복한다면 오히려 슬럼프가 일종의 도약대가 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슬럼프 종류별 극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누르셨죠? 첫째, 공부 슬럼프. 추석 연휴에 쉬었다는 불안감에 휩싸여서 공부 계획을 세울 때 무리한 계획을 세우시진 않으셨나요? 그럴 경우 조금 하다 지치게 되고 결국 슬럼프에 빠지게 되는데요. 공부에 과욕을 부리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수준과 상황에 맞는 공부 계획과 공부 방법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욕심을 내기보단 처음 공부는 마음 편하게 꼬박꼬박 복습만 잘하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초조함을 떨쳐버리세요. 적당한 계획을 세우고 공부를 하더라도 연휴가 끝나고 갑자기 하려고 하니 공부가 손에 잘 잡히지 않으신다고요? 그럴 때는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는 방법을 사용해보시면 어떨까요? 인강 1시간 더 듣기, 영어 단어 30개 더 외우기 등 간단하지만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 달성 시 잠깐 휴식 또는 산책하기 등 열심히 노력한 자신에 대해 작은 보상을 주는 방법입니다. 공부를 하는 스스로에게 당근과 채찍을 잘 활용해보세요. 둘째, 체력저하 슬럼프. 아무리 추석 연휴를 쉬었다고 할지라도 평소 꾸준히 체력 관리를 하지 않았더라면 나타날 수 있는 슬럼프 유형인데요. 운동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보자라는 생각은 공무원 시험이라는 긴 호흡으로 준비해야 하는 시험에서 매우 위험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수험생을 빨리 지치게 만들고 꾸준히 해야 할 공무원 공부 흐름을 망칠 수 있는데요. 매일 30분이라도 운동을 가볍게 하거나 산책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또한 정상적인 생체 리듬을 위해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고 취침 시간을 6시간에서 7시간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잠을 잘 때 깊은 숙면을 위해 필요한 것은 차분한 상태에서 수면을 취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차분한 상태에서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앞서 언급한 운동은 잠자기 5시간에서 6시간 전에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공시생 여러분들은 꼭 건강관리를 공무원 시험의 추가 과목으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인간관계 슬럼프. 추석 연휴가 지나고 공시생이라는 신분 때문에 친척이나 친구 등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인간관계가 무뎌지지 않을까? 라는 걱정에서 오는 슬럼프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본인의 수험 준비 상황을 주변에 확실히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단, 지인의 경조사와 같은 특별한 경우에는 공시생의 신분이라 할지라도 공부 시간을 조정해서 챙기는 모습을 보인다면 쌓아온 인간관계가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지인들로부터 수험생 본인을 위해주고 걱정하는 말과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수험생분들은 믿어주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자 라는 마음으로 공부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양해를 부탁하는 자세, 주변 지인 믿음에 부응하려 노력하는 자세를 흔들림 없이 갖추신다면 슬럼프 극복은 오래 걸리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가 끝나고 찾아올 수 있는 슬럼프와 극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후회 없을 정도로 부지런하게 노력하고 좋은 결실로 나타날 거라고 스스로를 믿는 것입니다. 공시생 여러분들이 많은 어려움들에 대해서 차근차근 이겨낼 수 있도록 공랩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하시고 모두 합격하세요.